자, 오늘은 시민혁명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시민혁명을 알아보기 앞서서 정치체제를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크게 세 가지, 전제군주정, 입헌군주정, 공화정. 앞서 두 개는 군주라는 표현이 들어갑니다. 이것은 왕이 있다는 공통점이 있고, 전제군주정은 왕의 권력에 제한이 없습니다. 반면에 입헌군주정은 왕은 있지만 헌법에 의해서 권력에 제한이 있다는 뜻이에요. 입헌이란 말 자체가 헌법에 입각해서 통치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영국과 일본이 현재 왕은 있지만 통치하지 않기 때문에 입헌군주제의 대표적인 국가가 되겠고, 공화정은 왕이 없습니다. 대신에 국민이 선출한 개인 또는 집단이 통치하는 걸 말하는데 미국이나 한국이 대표적이죠. 뭐 대통령이라든지 총리를 뽑아서 대신 통치를 맡기는 이런 시스템을 공화정이라고 합니다. 시민혁명 알아보겠습니다. 시민혁명은 왕을 몰아내고 시민이 주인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왕은 원래 시민이 갖고 있던 권한을 왕한테 위임을 해서 왕이 그 권력을 행사를 하는데, 부당하게 그 권력을 행사하는 경우에는 다시 주인이 그 권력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뒤엎어버리는 것, 이것을 시민혁명이라고 하고, 우리 역사에서는 영국, 미국, 프랑스 순으로 이 혁명이 일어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국혁명 먼저 알아볼 건데요. 청교도 혁명과 명예혁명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 청교도 혁명의 배경에는 시민계급과 젠트리가 성장하면서 의회를 차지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젠트리라는 것은 돈을 많이 벌은 부자 계급을 말하는데 국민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의회를 차지하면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근데 그 당시 왕들이 전제정치를 펼칩니다. 전제정치란 말은 왕이 의회를 무시하고 마음대로 통치했다는 뜻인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권리청원을 제출하면서 왕을 견제를 했었습니다. 권리청원 내용인데 의회의 승인 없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런 표현 나오면은 의회를 인정해달라는 의미인데, 이것을 승인했지만 전제정치를 계속하는 그 당시 왕을 몰아내기 위해서 저항을 했습니다. 그래서 찰스 1세가 무력 탄압을 하자 의회가 저항을 했는데, 이때 의회파랑 왕당파랑 이렇게 나눠져서 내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때 의회파의 크롬웰이 이끄는 의회파가 승리를 거두면서 찰스 1세, 그 당시 부당한 권력을 행사했던 찰스 1세를 죽임으로써 공화정이 수립됩니다. 왕이 없이 크롬웰이라고 하는 사람이 권력을 잡게 되는데, 이런 부분 보다시피 왕을 없애고 공화정이 수립되었죠. 그래서 이것을 혁명, 그 중에서도 청교도 혁명이라 부릅니다. 청교도 혁명이라 부르는 이유는 이때 청교도들이 중심이 되어서 의회파를 이루고 이것을 일으켰기 때문에 청교도 혁명이라고 합니다. 청교도란 말은 영국에 있던 칼뱅파들을 청교도라고 불렀습니다. 이 당시 영국에는 영국 국교회라고 하는 주류 종교가 있었지만 소수인 청교도들이 이때 혁명을 일으켰기 때문에 청교도 혁명이라고 합니다. 근데 크롬웰은 철저한 청교도 윤리를 앞세워서 독재 정치를 실시합니다. 뭐 교과서에는 금주를 강요하거나 도박을 금지시키는 등 철저하게 바른 생활을 하도록 요구했었는데, 이런 부분에 좀 실증이 느껴져서 나중에 크롬웰이 죽자 다시 왕정이 복고되었습니다. 복고라는 말은 되돌렸다는 뜻이에요. 왕을 부활시켰다라는 거죠. 그래서 청교도 혁명. 근데 크롬웰이 했던 것 중에 항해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영국으로 오는 무역선이 영국 배이거나 그 수출을 하는 본국의 배만 한정한다는 뜻이에요. 이것은 네덜란드를 견제했다고 하는데, 네덜란드가 중개무역으로 돈을 벌고 있었기 때문에 네덜란드를 견제하기 위해서 영국 배나 수출을 하는 그 본 고장의 배만 한정했다라는 것을 항해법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명예혁명입니다. 명예혁명은 왕정이 복고가 된 걸 앞에서 살펴봤어요. 뒤를 이어서 제임스 2세가 또 등장했는데 역시 전제정치랍니다. 마음대로 의회를 무시하고 개인 통치를 하게 되는데 이때 의회가 제임스 2세를 폐위, 죽이진 않았어요. 끌어내리고 제임스 2세의 딸이었던 메리랑 그 남편 윌리엄을 공동왕으로 추대합니다. 그 당시 때 이 사람들은 네덜란드에 있었는데 왕을 폐위시키고 공동왕을 추대함으로써 혁명이 일어났죠. 근데 왕을 죽이진 않았죠. 피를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기 때문에 명예로운 혁명이다 해서 명예혁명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메리와 윌리엄한테 요것을 승인을 강요받습니다. 이것이 권리장전입니다. 의회의 동의 없이, 의회의 승인 없이, 의회의 동의 없이. 보다시피 핵심 내용은 의회의 동의를 얻어야지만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왕보다 의회, 즉 국민의 대표가 더 앞섰다라는 의미이고 이것이 시민혁명의 가장 대표적인 자료가 되겠죠. 이 명예혁명의 계기는 의회 정치의 초석, 뿌리가 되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의회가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입헌 군주제가 왕은 있지만 통치하지 않는 거죠. 여기도 나와있지만 왕은 군림하지만 통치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상징적인 존재의 뜻이다. 그래서 입헌 군주정이나 이 표현이나 똑같은 표현이에요. 그래서 명예혁명 결과 이런 표현들이 나왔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자, 최종 정리 들어갑니다. 오늘 배울 것은 청교도혁명과 명예혁명이었어요. 그래서 정치체제 살펴봤고 시민혁명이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그중에서 첫 번째 영국혁명인데 첫 번째 청교도혁명은 젠트리의 성장으로 의회가 의회를 차지했었고 왕이 전제정치를 펼치자 권리청을 제출했지만 무시했었고 그래서 내전이 발생해서 크롬웰이 승리하면서 왕을 죽여버리면서 공화정이 수립되는 이 과정을 청교도 혁명이라 부른다고 했었어요. 하지만 크롬웰이 독재정치를 실시하면서 다시 왕정이 복구되었습니다. 그래서 뒤이어 찰스 2세랑 제임스 2세가 이어서 정치를 했지만 전제정치가 반복이 되었고 이에 왕을 폐위시키고 그의 딸을 공동왕으로 추대하면서 피 한 방울 흘리지 않은 명예혁명이 또 이뤄졌습니다. 이때 왕한테 권리장전을 제시를 했는데 보다시피 의회의 승인을 강조하면서 의회 중심의 나라로 등장을 하게 된 것이 명예혁명이었습니다. 이것은 왕은 군림하지만 통치하지 않는다는 입헌군주제, 즉 의회 정치의 시작이 된 것을 말하는 역사적 의의가 있습니다.